이제 와요?
예. 안 왔어요?
필정이? 아니 글쎄 전화도 없고 아직 안 오네요.
이 시간까지 안 들어오고 혼자 어디에 있는 거야? 왜?
너 술집 물어보더니 백 사장 쫓아간 거였어?
그럴 일이 있었어.
백 사장이 우리 직원 중에 김민철이라는 사람한테 맞았다는데 김민철이면 네 가명 아니야?
맞아.
야, 어떻게 끝낼 행사인데 네가 구설수를 만들려고 그래?
그 인간 그렇게 못할 거야. 사람들 알아봐야 본인만 쪽팔리니까. 형도 그 인간이랑 상종하지 마.
오늘 수고했어. 고객들 반응이 아주 좋았어.
감사합니다.
매년 여는 스타일링 클래스 중에서 오늘이 제일 호응이 컸던 것 같다.
<laughs> 아, 그 일반인 모델 아이디어는 이 팀장.
석환이 아이디어라네요. <laughs> 석환이 오늘 고생했는데 와인 한 잔씩 하죠?
피곤해. 둘이서 해.
아니 오늘 같은 날 표정이 왜 저러셔? 아버지랑 또 싸웠어?
아니, 요새 계속 저렇게 냉랭하다.
저 혹시 김복순 서류 바꿔치기 한 거 아신 거 아니야?
알면 저렇게 가만히 있을 사람이냐, 너희 아버지가?
하긴.
언젠 뭐 우리한테 다정했었어? 신경 쓰지 마.
아, 박 전무 나야. 내일 계획대로 진행해. 그래.
아이고. <laughs> 늦었네. 아이고, 술도 마신 것 같고.
네, 조금요. 죄송해요.
이 옷 뭐야, 이쁘다. 응?
그렇죠, 엄마. 주제도 모르고 분에 넘치게 욕심냈던 것 같아요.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요?
네가 어때서 다들 너만 같으라 그래.
<laughs> 우리 엄마밖에 없네. 내가 돈 많고 능력이 좋았어도 우리 애들이 아빠를 원했을까요?
노력해도 안 되면 그만해. 어쩌겠어.
그래야 할까 봐요.
<laughs>